요즘 아이티 분야가 핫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련 실무 능력을 키우기 위해 국비지원 학원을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이티 분야는 실무 능력을 입증하는 포트폴리오, 학력, 그리고 자격증까지 모두 있는 사람을 더욱 선호해서 이를 함께 준비하는 것이 좋아요. 그러나 대학을 입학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인 분들께서는 학력 요건을 갖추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비학원을 다니며 관련 학과 학위와 자격증 두 가지 모두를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교육의정석 가을멘토입니다. 아이티 분야에서는 관련 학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취업이나 이직, 그리고 연봉 협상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 물론 실무 능력을 입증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가 취업할 때는 우선순위가 될 수 있지만 하나만 가지고는 좀 더 좋은 회사에 채용되거나 대우를 요구하기에는 살짝 아쉬울 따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는 학원을 다니며 학점은행제로 자신이 취업하고 싶은 분야의 학위를 취득하곤 합니다. 학점은행제란 교육부가 평생교육법에 의거하여 운영하는 온라인 학위 취득 제도입니다. 하지만 온라인 수업이 개설되는 전공은 제한적이라서 처음 준비하기 전에 자세히 파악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아이티 전공 중에는 어떤 것들이 존재하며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러 가시죠. 학점은행제는 전문학사와 학사 두 가지 과정을 진행할 수 있는 과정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각각 개설되는 과정들이 다르기도 합니다. 먼저 사 년제 아이티 학사학위 개설된 학과들은 게임 프로그래밍학, 멀티미디어학, 인공지능, 정보보호, 정보통신, 컴퓨터공학 정도가 있습니다. 이 중 게임 프로그래밍학은 온라인 개설 과목들이 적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학점 인정 자격증으로 전공 수업을 대체하여 학위를 취득하는 것 외에 온라인 수업만으로는 이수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년제 전문학사 개설된 학과는 이렇습니다. 게임 그래픽, 게임 디자인, 멀티미디어, 인터넷 정보, 정보보호, 정보시스템 개발, 정보처리, 정보통신, 정보통신 설비, 컴퓨터 그래픽, 컴퓨터 네트워크 이렇게 있습니다. 총 열한 가지로 구성되어 학사보다 많이 개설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중 게임 그래픽과 게임 디자인의 경우 앞서 설명한 이유들로 인해 실질적으로 학위를 취득하기 어려운 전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는 어떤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방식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먼저 사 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전공 육십 점, 교양 삼십 점 이상을 필수로 총 백사십 학점을 채울 경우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점수를 충족하는 방법으로 온라인 강의, 학점 인정 자격증, 전적대 학점, 독학사 등이 있습니다. 학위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온라인 강의 한 학기는 최소한 이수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온라인 강의 한 학기와 다른 방법들을 함께 준비해서 단기간에 학위를 취득하곤 합니다. 이때 전적대 학점은 이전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대학 중퇴, 제적, 졸업 해당되는 분들께서는 학습 플랜 설계할 때 반드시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기간 단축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학습자분들의 최종 학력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대체로 일 년에서 이 년 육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이 년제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전공 사십오 학점, 교양 십오 학점 이상을 필수로 총 팔십 점을 채울 경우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으며 과정 진행 기간은 일 년 정도 소요된다 볼 수 있어요. 학사학위와 전문학사 둘 다 실제 대학을 다니면서 얻기 위해서는 최소 이 년에서 사 년 정도 다녀야 되기 때문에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직장인 분들께서는 다닐 수 없어 현실적으로 이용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 수업은 온라인으로 이루어져 있고 시간대 상관없이 수강할 수 있도록 녹화 강좌로 구성되어 있어 자신의 일정에 맞추기 수월해요. 실제로 국비학원을 다니는 학생분들은 학원에서 노트북이나 핸드폰을 활용하여 병행하곤 합니다. 틀어놓기만 해놔도 알아서 출결 인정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으로 가능한 것이죠. 물론 국가기술 자격증인 산업기사, 기사까지도 도전하시는 분들께서는 집에서 온라인 강좌와 함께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만약 동일 분야로 인정되는 산업기사, 기사 자격을 학점은행제 과정 중 취득하시게 되면 전공학점으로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보유하신 분들이나 앞으로 준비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플랜에 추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아이티 관련 학위를 국비학원 다니면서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려봤습니다. 학점은행제로 취득한 학위증은 실제 대학 졸업장과 동등한 효력이 있기 때문에 이력서의 기재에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업 커리큘럼 형태는 대학과 동일하여 과제, 중간, 기말, 토론 등 존재하고 총 성적이 기준치에 도달하지 못할 경우 F학점을 맞아 과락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과락 없이 마치고 싶은 분들께 학습 관리를 과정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화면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로 문의를 주시거나 설명창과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플랜 설계부터 모든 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교육의정석 가을멘토였습니다. 안녕.